예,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제가 오늘 세 번째 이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는 것 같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그들 사이에 누가 크냐 다툼이 난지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조금 있으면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야 되는데 제자들이 지금 다투고 있는 거예요. 네가 크냐 내가 크냐, 누가 높으냐, 이것 가지고 제자들이 지금 다투고 있어요. 예수님이 어, 얼마 있으면 이제 돌아가셔야 되는데 제자들의 그 모습이 그렇다 그 말이에요. 아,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그때 제자만 그럴까요? 지금 우리 성도들의 모습도 아, 그렇지 않을까 나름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왜 세상은 그렇게 다툼과 분쟁이 이게 끊이지 않을까? 도대체 언제까지 싸우고 다투고 어? 그래야 되느냐? 바람 잘 일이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만은 세 가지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첫째는 욕심 때문입니다. 다 욕심 때문에. 야고보서 사 장 일 절 말씀에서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 다툼이 어디로 쫓아나느냐? 정욕으로 쫓아난 것이 아니냐. 그랬어요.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에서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서로 많이 가지려고, 서로 높은 데 올라가려고, 예? 서로 큰 거 가지려고, 그러다 보니까 싸우는 거 아니겠어요? 양보하고, 내가 내려갈게. 나는 높은 게 싫어. 어, 나는 낮은, 낮은 자가 좋아. 당신이 먼저야. 서로 세워주고 높여주고, 나는 내려가고 내려가고 섬기고 섬기고, 그러면은 그런 데는 싸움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불가능해요. 야, 기분 나쁘다. 네가 내려간다가 내가 상당히 기분 나쁘다. 네가 섬긴다니까 기분 나쁘다. 어? 나를 높여주는 게 난 싫어. 그런 사람 있습니까? 내려가는 데는, 낮아지는 곳에는 분쟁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두 번째는 왜 다툼과 분쟁이 끊이지 않는가? 돈 사랑 때문에 그렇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말씀에 돈을 사랑함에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돈을 탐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마지막은 큰, 큰 쇠갈고리에 내 영과 몸을 움켜잡고 끌고 가는 그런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다. 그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에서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 족한 줄로 여겨라. 할렐루야. 있는 바 족한 줄 여기면 돼요. 근데 욕심 더 채우려고 더 채우려고 하나 더 가지려고, 그래서 다툼과 싸움이 끝이 나지 않는 겁니다. 세 번째는 교만이에요. 교만을 들 수 있어요. 잠언 십삼 장 십 절 말씀에서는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다 그랬어요. 겸손에서는 다툼이 없어요. 예? 교만하니까 다툼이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잘났는데 왜 네가 잘났다고 그러냐. 서로 그렇게 하니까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 말씀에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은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풍성함의 비밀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풍성하게 이 땅에서 내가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내가 풍요로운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 넘치는 은혜 가운데 살 수 있을까? 세상에서 뭐 권력을 갖고 뭐 부귀영화를 누리고 돈을 많이 쌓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 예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능력, 그런 것, 그런 것을 어떻게 하면 받고 살 수 있을까? 답이 나와 있잖아요. 한번 따라 하실까요? 내려갈수록 풍성해진다. 이 비밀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이걸요, 아, 이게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우리는 금방 잊어버리고 내려가려고 하지 않은 게 올라가려고 하니까 그때부터 풍성이 사라지는 거예요. 은혜가 없어요. 내려갈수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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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올수록 비올수록 주님의 은혜가 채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컵에 물을 비우면 비울수록 다른 것이 채워지는 거예요.
나의 모든 더러운 죄악들을 버릴수록, 나의 욕심이 버릴수록 거기에 주님의 은혜가 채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내 욕심을 잔뜩 집어넣고 교만을 잔뜩 집어 주여 충만케 하시옵소서. 어린 반푼이 없는 얘기예요. 안 됩니다. 내 생각 그대로 잔뜩 들어있고 내 육신의 교만이 잔뜩 들어있고 어? 그런 것들 채워진 상태에서 주여 주님의 은혜를 채워주시옵소서. 어떻게 채우냐? 버려라. 주님께서 버리면 채워줄게. 비우면 채워줄게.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높은 산을 정복하라. 아, 지금 높은 산 정복하라고 난리 났잖아요. 그죠? 내일 모레가 삼 일날 투표인데 높은 산 설설 정복하려고 난리 났잖아요. 바벨탑을 쌓으라. 세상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더 많이 가져라. 높은 산을 정복하고 바벨탑을 쌓고 더 많이 갖고 채워라. 그래야 성공하고 그래야 행복하다. 이렇게 우리를 인간들을 속이고 있다는 거예요. 이 사단의 유혹에 나도 모르게 덜컥 덜컥 그 미끼를 무는 거예요. 안타까운 일이죠. 하나님이 땅에 떨어져, 이 떨어져라는 단어를 우리는 주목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 한마디로 떨어지는 생애셨어요. 내려가는 삶을 사셨고, 버리는 삶을 사셨고, 포기하는 삶을 사셨고, 섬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 절 말씀에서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나는 새도 깃들 곳이 있지만은 인자는 머리를 둘 곳이 없다. 공중에 나는 새도 깃들 곳이 있고 여우도 굴이 있지만은 인자는 머리를 둘 곳이 없더라 고 말씀하셨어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로 팔 절 보면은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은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도리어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할렐루야. 여기에 모든 풍요가 다 들어있어요. 여기에 모든 풍성함이 다 들어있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하늘 영광 권세 다 버리셨어요. 다 포기하셨어요. 다 비우셨어요. 그리고 내려가고 섬기고 섬겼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빌립보서 이 장 구 절 말씀 한번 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아멘. 다 버리고 다 포기하고 비우고 내려가고 섬기고 섬겼더니 그 하나님께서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 하나님이 높여주신 줄 믿습니다. 십 절 말씀 시작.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으로 꿇게 하시고. 할렐루야. 십일 절 말씀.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돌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높여주신 거예요. 아유 잘 산다. 아유 멋지다. 야 굉장하다. 높은 사람이야. 권력 있는 사람이야. 힘 있는 사람이야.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을 보니까 살아계시구나. 예수를 보는 것 같아요. 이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줄 믿습니다. 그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풍성한 은혜와 구원과 생명은 결코 위에 있지 않습니다. 거기에 있지 않아요. 높고 화려한 곳에 있지 않아요. 청와대에 있는 게 아니에요. 왕궁에 있는 게 아닙니다. 폼 잡는 곳에 있지 않습니다. 나 잘났다. 어림도 없어요. 거기는 풍성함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거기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우러러보고 환영하는 왕궁에 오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외면하는 자리, 사람들이 싫어하는 자리, 알아주지 않는 마구간에 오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 거기 오셨어요. 예수를 만나보기를 원하시면 그곳으로 가세요. 그러면 예수를 만날 수 있어요.
구원은 좁은 문, 좁은 길에 있습니다. 우리 인간들이, 세상 사람들이 가려고 하는 넓은 길에 있지 않아요. 그 화려한 것이 있지 않아요. 거기에 생명이 없어요. 생명이 없는, 구원이 없는, 풍성 없는 모습들을 우리는 보잖아요. 없어요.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한번 봅시다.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좁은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넓은 길, 넓은 길, 거기는 생명 없어요. 구원이 없어요. 거기는 찾는 자가 많대요. 다 글리 가잖아요. 다 넓은 길 가잖아요. 예? 다 예? 대접받는 길로 가잖아요. 거기는 생명이 없대요. 근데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좁은 문, 좁은 길이 있다는 거예요. 생명의 거기는 찾는 자가 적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좁은 문, 좁은 길을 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거기만이 생명이 있어요. 거기만이 구원이 있어요. 거기만이 풍성함이 있는 줄 믿습니다. 풍성한 은혜와 생명은 복음을 위해 핍박받는 고난의 자리, 예수의 피가 선명하게 드러나는 그곳에 풍성한 생명이 있습니다. 그곳에 구원이 있고, 그곳에 능력이 있고, 그곳에 열매가 있고, 그곳에 사랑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십이 절 보니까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니라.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천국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핍박을 받는 자, 고난을 받는 그 자리, 거기가 바로 복이 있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거기 있다, 그 자리가 바로 복이 있는 자리라고 말씀하는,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는 거예요. 천국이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십자가를 갖다 대보면요, 그 사람의 믿음의 수준을 알 수 있습니다.
십자가를 갖다 대보면, 고난을 갖다 대보면은 그 사람의 믿음의 분량과 깊이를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나를 따르라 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이 뭘까요? 신앙생활이란 나를 버리고 십자가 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십자가를 버리면은 힘들다고, 어렵다고, 좁은 길이라고, 좁은 문이라고, 가기 힘들다고, 가시밭길이라고 해서 그 십자가 길을 벗어나 버리면은 주님과 함께 걸을 수 없습니다. 십자가를 붙들어야 주님이 있고 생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풍성의 비밀, 자신을 감춰야 합니다. 씨앗이 땅에 떨어진 다음에 흙 속에 덮여야 되는 거죠. 만약에 이 씨앗이 흙 속에 덮여지지 않는다면은, 밖으로 나와 있으면은 두 가지 화가 임합니다. 첫 번째는 공중에는 새가 와서 그 씨앗을 먹어버립니다. 두 번째는 뜨거운 태양볕에 바싹 말라버립니다. 마귀에게 잡히든지 마귀의 밥이 든든지 그 인생이 은혜를 받지 못해서, 은혜의 단비를 받지 못해서 그냥 바짝 말라버리면 감사도 말라버리고 사랑도 말라버리고 찬송도 말라버리고 기쁨도 말라버리고 다 비평, 그런 상태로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 육 절 보니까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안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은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모세는 하나님의 쓰임받기 위해서 광야에서 사십 년을 참고 기다렸어요. 사 년이 아니라 사십 년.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얻기까지 사백 년 동안 종살이를 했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도 사십 년을 그들이 살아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시편 사십 편 일 절 한번 봅시다. 시편 사십 편 시작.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아멘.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하나님께서 나를 수렁에서 웅덩이에서 건져 주셨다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참고 기다리세요. 그저 겸손하게 섬기세요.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풍성함의 세 번째, 깨뜨려야 합니다. 죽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영성의 극치를 보여주신 곳이 어딥니까? 바로 십자가 아니겠어요? 거기서 처참하게 차마 눈 뜨고는 볼 수 없을 그런 모습, 그렇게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위해서 그 십자가 형틀에서 찢기고 온 몸에 피 범벅이 되고 살점이 떨어져 나가고 그 고통을 다 겪으시면서 거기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장렬한 그 태양볕에 숨을 헐떡헐떡 여섯 시간 동안 그곳에서 기진맥진 기진맥 지쳐서 그렇게 다 쭉 늘어서 가서 오후 세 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하나님 왜 나를 버십니까? 저들 용서하소서. 다 이루었다. 거기서 돌아가셨습니다. 우리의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줄 믿습니다. 영원한 심판과 영원한 고통과 영원한 저주와 영원한 지옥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줄 믿습니다.
제가 사월 십일 날 이 고난주 주간이에요. 이 수술을 다섯 시간 동안 한쪽 신장을 다 떼어냈는데 딱 수술에서 나왔어요. 얼마나 고통이 심한지. 아유, 아유 주님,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이건 이성이 필요 없더라고요. 이성이고 뭐고 필요 없어. 나도 모르게 막 이렇게 소리 질릴 수가 없더라고요. 아프니까. 예수님이 얼마나 아팠을까. 그러면서 너무 아프다고, 너무 아파. 표현이 못하는 막 그냥 몸부림치면서 주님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그러면서 주님 얼마나 아프셨어요. 십자가의 그 고통 얼마나 아프셨어요. 아프셨어요. 얼마나 아프셨어요. 얼마나 아프셨어요. 만분의 일이라도 깨달을 수 있는 기회가 됐어요. 하나님 너무 아프셨겠다. 주님 너무 아프셨겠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사야 오십오 장 오 절에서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이 땅에 떨어지고 감춰졌다 해도 깨뜨려지지 않으면, 죽지 않으면 결코 생명이 나을 수가 없어요. 우리를 통해서, 우리 삶을 통해서 주님의 생명이 흘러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복음의 능력이 흘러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십자가 없는 부활 상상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부활로 가는 길이죠. 십자가는 구원으로 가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는 생명입니다. 십자가는 사랑입니다. 십자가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구원입니다. 십자가는 응답입니다. 십자가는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복이에요. 이게 돈 많이 가는 것이 축복이 아니라 십자가 복이라니까요. 십자가 능력이라니까요. 십자가 사랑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 절 말씀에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놀라운 예수의 사랑이 흘러넘쳤습니다. 예수의 능력이 흘러넘쳤습니다. 십자가의 복음이 흘러넘쳤습니다. 가는 곳마다 그랬어요. 왜? 이유가 있잖아요. 날마다 어떻게 하니까?
죽으니까. 할렐루야. 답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날마다 죽으니까, 나를 죽이니까 예수가 흘러나오는 거예요. 내 고집이 죽어버리니까, 내 욕심이 죽어버리니까, 내 교만이 죽어버리니까 예수의 겸손이, 예수의 사랑이, 예수의 능력이 흘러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의 밀이 땅에 떨어 죽지 아니하면은 하나를 그대로 있고 죽으면은 많은 열매를 맺나리라. 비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풍성의 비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죽어보세요. 여러분, 부부, 부부 시간에도 부부 싸움할 때도 마찬가지요. 내가 죽으면 싸움이 안 돼요. 죽으면 싸움이 안 돼요. 그렇지요? 안 죽으면 싸움이죠. 내 교만, 자존심, 예? 자기 의, 자기 주장, 이것이 안 죽으니까 싸움이 나지. 이거 죽어버리면은 싸움이 난리가 없지요. 어떻게 싸울 수 있어요? 안 돼요. 거기에 은혜만이 넘치게 되는 거예요. 거기만 사랑이 넘치게 되는 거예요. 기쁨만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가정이 금방 회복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바로 죽으면 열매를 맺는 거예요. 가정에도 열매가 있고, 내 삶에도 열매가 있고, 우리 풍성교회 열매가 있고, 여러분 사역에 열매가 있고, 모든 일터 열매가 있고, 풍성했던 열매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러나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가 가지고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믿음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로 사시기 바랍니다. 놀라운 기적과 풍성함이 현장에서 여러분이 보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죽음으로, 내가 죽음으로, 내가 버려짐으로 주의 생명의 역사가 풍성하게 나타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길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 인도하심이 이 자리에는 우리 모든 심령도 머리머리 위에와 가정 위에와 또 자녀들 위에와 또 모든 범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